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2021년 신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에는 시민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함께하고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코로나19로 인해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정부에서 백신의 접종을 3월 이전에 추진할 예정이며 치료제도 임상 3상이 추진되고 있는 등 우리 앞에 놓여있는 어려움을 곧 극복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와 더불어 일상생활에서 마스크 착용 등 생활방역수칙 준수와 어려움을 함께 극복하고자 하는 지역사회의 힘이 결집된다면 2021년은 우리에게 새로운 희망의 한 해가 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신축년 새해에도 시민 여러분의 변함없는 성원을 당부드리며 더욱 건강하시고 뜻하신 바를 이루는 희망찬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